짜잔! 네, 준비가 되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으악! <laughs> 어, 이거 퀴즈하면 바로 나오네? 디코 전화음. 네, 맞았습니다. 오, 잘 맞추는데? 그럼 다음 거 갑니다. 이거 정도 듣고 맞출 수 있나요? 오! <laughs> 이걸 듣고 맞추네? 오케이. 마지막 소리는 답이 없어요. 뭐지? 마지막 소리는 저도 들으면서 알아야 되네요, 정답을. 갑니다, 마지막. 아, 아, 이 더러워, 진짜.
로베 어드벤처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각했으니까 노동석 입어야겠다.
여기 파인애플 맛 추러스 있다던데 어느 쪽인가요?
저쪽으로 가시면 저 강물이 있거든요.
어, 저기 놀이동산에
그거 건너시면 추러스 맛집 있어요. 강물에 빠져가세요.
저기 로베님보다 예쁜 사람 지나갑니다.
<laughs> 다시 말씀드릴게요. 운행 도중에 자리에서 일어난다던가 방송을 끈다던가 다른 악마를 칭찬하는 등 질투나는 행동은 위험하니 삼가해주세요.
저기 관람차에 커플이 서로 뽀뽀하고 있네요.
관람차 뽑아버린다.
입구에 솜사탕 하나로 커플이 서로 마주보면서 나눠 먹고 있네요.
<laughs> 로베월드 솜사탕이 없을 텐데 그거 과연 솜사탕일까요, 손님? <laughs>
텔러님이랑 사이클님이 추러스 하나로 빼빼로 게임하는.
우리 놀이동산의 명물 로베익스프레스 타러 슈!
여기가 사망률 십 퍼센트의 로베코스터인가요?
아닙니다. 행복률 백 퍼센트의 로베 롤러코스터가 있는 곳입니다.
우와, 로베님 얼굴이 커서 관람차에 혼자밖에 안 들어가네요. 역시 솔로는 운명인가?
지금 로베 앞에 앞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원근법 때문에 그런 건데 최대한 뒤로 가면 이렇게 조그매져서 둘이 탈 수도 있거든요. 보이세요? 원근법 때문에 그래요. 뒤로 가니까 이렇게 조그맣잖아요.
조심하세요. 위에 화산 있어요.
뒤에 화산 장식이랍니다. <laughs> 근데 가끔 진짜 폭발하기도 해요. 폼페이 되는 거예요.
로베 너무
그러니까 이게 로베님이 드는 바벨인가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나 여기다 태워가지고 뺑뺑 돌려버린다 너.
음... 사장님, 여기 카페에 프로틴밖에 없는데 에이드나 스무디는 없나요?
당장 프로틴입니다. 드세요. 맛있습니다.
텔러 생일기념 설문조사입니다. 텔러에게 생일 축하 한마디. 텔러 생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텔러에게 주고 싶은 선물 <laughs> 어, 감사합니다. 돈 좋죠. 아, 메이드복 뒤지고 싶나봐요. 메이드복 자, 예, 꺼지고요. 자, 다음입니다. 자, 텔수 <laughs> 정상이 아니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 마음 글쎄요, 제가 받아야 하나. 아이, 뭐 감사한 마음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참 돈 좋긴 한데 얘들아, 좀 방금 내 마음 이런 거 있었잖아. 좀 성심성의껏 뭐 이런 건 없니? 자, 글쎄요, 제가 받아야 하나. 나 메이드복 뒤지고 싶은가 봐요. 텔러에게 바라는 점이 왜 텔순이니? 생, 생일빵이 뭐냐고. 그니까
생일빵은 생일날에 맞는 겁니다.
맞는 거라고? 아, 처맞는 빵이었군요. 먹는 빵이 아니라. 니들이 나를 그래서 뭐 때릴 수나 있고? 니들이 어쩔 거야? 니들이 나를 뭐 니, 니들이 어떻게 할 수 있는데?
레비토론 하시면서 생일빵을 모르시네.
아니, 자, 다음.
어, 순간이동을 시켜주신 것 같...
뭔 사막 같은 곳이.
어 뭐야!
어, 사월이다!
사원이다!
들어가자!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너네들 너네들 이거 사원 할 줄 모르잖아. 제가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왜 할 줄 아는데?
할 줄 알아? 너 그럼 가서 너 아이템 좀 챙겨와 너.
같이 가자, 무서워!
아니야 가면은 아니야 아니야. 근데 어...
그러면 들어가 볼래?
잠깐 이쪽으로 가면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큰일 난다.
유적지 털면 안 돼, 그냥?
아니 털면은 털려면은 물낙법을 해야 되는데 너 물낙법 양동이가 없, 없습니다 지금.
몰라? 불낙지. 맛있겠다.
저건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진짜. 저런 거 할 때마다 진짜 개 패고 싶네 진짜. 뭐라고?
떡밥 안 해도 되는 거 아님? 아! 되네, 멍청아.
어, 수준 진짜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네 수준. 아주 그냥 색깔도 칙칙한 것들이 진짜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어휴, 그냥.
어, 너무 바래바래. 미쳐버리겠다. 너무 잘해가지고. 아, 너무 잘해. 아, 너무 잘해. 이제 올라가 볼까?
오랫동안.